오늘 두 번째 영상은 제가 키운 콴탁 퍼펙션 제라늄입니다. 이렇게 꽃대 다글다글, 여기도 겨울을 잘 제가 꽃눈 형성을 잘 시켜서 이렇게 여름도 잘 나고, 이 랜디 제라늄, 리갈 제라늄들은 여름에 별로 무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한여름 동안 계속 꽃 피워줄 이 콴탁 퍼펙션 너무너무 예쁘죠. 이 톤 색깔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정말 인기가 많은 아이랍니다. 수형은 1번 이렇게 생겼어요. 목질화 다 됐고요. 작년에 겨울 동안 저온 처리했더니 이렇게 예쁜 꽃대가 다글다글 붙었답니다. 콴탁 퍼펙션 1번입니다. 수형 이렇게 생겼어요. 콴탁 퍼펙션 2번입니다. 지금 12호분이에요. 엄청 크죠? 이렇게 꽃대 다글다글 꽃 이렇게 걸이대에서 요즘에 보내고 있습니다. 3번 수형 이렇게 생겼고 12호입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 꽃대 정말 많아요. 제가 저온 처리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패션 매직, 이렇게 잎장에 별 무늬가 있어서 유명한 아이죠. 이렇게 아주 대품입니다. 색깔도 쨍해니 예쁘고 잎도 예쁜 아이 패션 매직. 이 아이로 보통은 수정을 해서 멋진 아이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아이예요. 목대는 이렇게 굵고 아주 좋습니다. 패션 매직. 두 번째 아이는 블루밍 투투, 블루밍 투투입니다. 블루밍 투투는 이렇게 생겼고요. 꽃대 있습니다. 그리고 꽃도 피어 있습니다. 블루밍 투투. 그 다음에 데니스. 데니스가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꽃이 피었어요. 그리고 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돼서 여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폴로네즈. 엄청 꽃대가 튼실하게 지금 물고 있고요. 폴로네즈 수형은 이렇게 엄청 다복합니다. 줄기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특가에 10,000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칼리버 10,000원씩. 얘네들은 작년에 삽목한 아이들이고요. 미니종이다 보니까 이렇게 작지만 나이가 있고 이렇게 목대에 굵습니다. 이렇게 목대 아주 좋아요. 10,000원씩 특가입니다.
피치 칵테일. 피치 칵테일이 저 피치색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피치색인 요런 피치 칵테일. 그 다음 모네 세븐. 모네 세븐도 요렇게 꽃대가 달렸습니다. 이게 피치색이에요, 얘도. 저는 피치색이 왜 그렇게 좋은지 이상하게 이런 아이들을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예쁘다 보니까. 바비코코. 바비코코는 흰색과 연한 핑크로 이루어진 겹꽃인데요. 너무 예뻐서 제가 보고 깜짝 놀랐다는 그 아이입니다. 바비코코. 약간 창가 쪽에서 키우다 보니까 지금 꽃가루가 샤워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비코코. 그 다음 잎장이 예쁜 제니. 제니입니다.